안녕하세요, 표예림입니다. 이 아이는 저희 주부인 인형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옆에 있길래 데리고 왔어요. 이렇게 안고 저는 잡니다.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피해자가 법이라는 이름 아래 겪게 되는 차가운 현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합니다. 왜 그때는 신고를 하지 않았느냐고, 왜 이제 와서 난리냐고, 왜 그때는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냐고, 이제 와서 네가 뭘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피해자였던 제가 피해자를 대변하여 그때 왜 신고를 하지 못하였는지, 그때 왜 도움을 요청하지 못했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성인이 겪는 폭력과는 많이 다릅니다. 같은 학교 아래 같은 동급생이 혹은 선후배가 나를 괴롭히는, 그렇기 때문에 당하는 피해 학생은 굴욕감을 겪게 되고 수치심을 겪게 됩니다. 또한 사회 부적응자로 낙인 찍히는 게 두려워 신고조차 하지 못합니다. 단순 일회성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듯 폭력은 사회 부적응자로 낙인 찍히기 쉽기 때문에 피해자들은 참고 참고 또 참고 계속해서 참다가 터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한 피해 학생이 예상치 못하게 겪게 되는 입니다. 대상이 뚜렷하게 정해지지 않고 누구나 겪을 수 있기에 특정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노출이 되더라도 증거를 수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신체적 정말 심각한 정도가 아니라면 누가 봐도 라고 인지할 수 있을 만큼의 아니라면 어른의 시각으로는 피해자의 피해 사실을 알아채기 힘들기 때문에, 또한 피해자의 고통을 인지하기 어렵기 때문에 더욱 사진이나 영상으로 증거를 수집할 수 없습니다. 뺨을 한 대 맞았다고 해서 그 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얼굴이 퉁퉁 붓는다거나 뺨이 빨갛게 물든다거나 혹은 입술이 터진다거나 이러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가해 학생은 피해 학생의 고통을 즐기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 지속적으로 걸리지 않게 안전하게 피해자를 마치 장난감 가지고 놀듯 놀리고 싶어하고 가지고 놀고 싶어하기 때문입니다. 피해 학생이 신고를 하려고 마음을 먹어도 사실상 현실에서는 쉽지가 않습니다. 피해 학생이 어른들에게 신고를 요청하고 도움을 요청할 때 이미 시간이 많이 흘러 이미 장기간 노출이 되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피해 학생과 가해 학생은 각각 갑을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또한 피해 입증은 피해자가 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자는 자신의 아픔을, 자신의 고통을 수십 번이고 되새기고 되새겨서 기억해야만 합니다. 기억하고 싶지 않을 그 끔찍한 기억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기억해야만 하고 말로 진술을 해야 합니다. 또한 가해 학생의 부모가 가해 학생을 올바르게 지도하지 않고 오히려 맞고소, 일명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에게 고소를 진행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가해 학생 역시 자신의 안전을 위해 피해 학생에게 자신에게 욕을 해라, 일부러 피해 학생에게 자신을 때려라 라고 강요를 하고, 피해 학생이 만약 그렇게 행동을 한다면 영상으로 찍거나 아니면 녹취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가해 학생은 증거를 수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나는 피해자다, 쟤가 나에게 이러한 행동을 했다 하며 직접 증거를 들이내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 학생은 이미 장기간에 걸쳐가지고 폭력이 노출이 되었기 때문에 그 어떠한 증거도 수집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 영상물로 남겨둘 수도 없고 녹취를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장기간에 걸쳐서 폭력이 되었던 건 맞지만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예를 들어서 가해 학생이 나 오늘 너 때릴 거야 라고 예고를 하고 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물로 남겨둘 수가 없고, 나 오늘 너한테 욕할 거야 라고 미리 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녹취를 할 수도 없습니다. 흡사 산에서 곰을 만날 때 도망을 치다가 나뭇가지에 긁히고 곰의 손에 긁히고 이랬을 때 증거를 남길 수 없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 피해자에게 남은 거는 목격자 진술서밖에 없습니다. 물론 정신과 기록지, 상담 기록지 역시 증거로 채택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은 간접 증거로 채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직접적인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관된 목격자 진술서는 피해 학생에게 유일한 증거가 되고 직접적인 증거가 됩니다. 하지만 학교 안에서 피해자와 가해자가 분리되지 않고 설령 피해자와 가해자가 분리가 된다 하더라도 가해자와 방관자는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관자의 입장에서는 피해 학생의 사실 그대로를 진술을 할 경우 혹여나 자신에게 보복이 돌아오지 않을까, 폭력의 대상이 저 아이가 아닌 내가 되지 않을까 라는 두려움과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인해 가해 학생에게 유리한 진술을 해주거나 혹은 목격자 진술서를 적어주지 않는 경우도 대부분입니다. 초범이라는 전제하에 1호부터 6호까지의 처분이 내려지게 됩니다. 즉, 전학은 시킬 수 없습니다. 이 얘기는 학교도 피해자와 가해자는 분리되지 않으며 같은 학교 아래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끔찍한 현실을 이미 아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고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만약 내가 지금 학교폭력을 겪고 있는 아이가 된다면은 과연 신고할 수 있을 거다라고 장담하실 수 있으신지요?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신지요? 그럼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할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떡하라고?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야? 그만 좀 해, 지겨워 죽겠으니까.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제 입에서 얘기가 그만두게 멈추게 하고 싶으면 학교에 대한 피해자에게 피해자를 위한 그런 법을 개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입 다물고 원래의 일상으로 돌아갈 겁니다. 평범하고 평범했던 미용사로요. 저는 그 기준이 되는 하나가 바로 공소시효에 대한 기산점 변경입니다. 지금 현재는 특례법이 없기 때문에 공소시효는 형법에 의거하여 폭행, 특수폭행, 특수상해, 상해, 모욕, 갈취, 협박 이렇게 분류가 됩니다. 각각 5년, 7년, 10년입니다. 즉, 이 시점이 성년이 된 시점이 아니라 그 피해가 일어난 날로부터 최대 10년이기 때문에 이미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는 모든 공소시효가 끝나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 학생은 성년이 되어서 가해 학생에게 어떠한 권리 규제도 요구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기산점은 성인이 된 시점으로부터 흘러야 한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게 됐을 경우 피해자가 성년이 되었을 때 가해자에게 온전한, 온당한 처벌을 요구할 수 있게 되고 사과를 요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방관자였던 학생 역시 학교로부터 분리가 되고 가해 학생으로부터 분리가 되기 때문에 피해자에게 좀 더 적극적으로 진술서를 작성해줄 확률이 높아집니다. 또한 가해 학생 역시 훗날 자신이 성인이 되었을 때 겪게 될 불이익 혹은 고통 혹은 처벌 등이 무서워 전처럼 폭력을 행사하기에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성인만이, 어른만이 바꿀 수 있습니다.
이라는 것을 막을 수 없다면 적어도 피해 학생이 성년이 되었을 때 스스로 권리 규제를 할 수 있게끔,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있게끔, 스스로 자신의 아픔을 공개할 수 있고 스스로 가해자에게 법의 온당한 처벌을 내릴 수 있게끔 법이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폭력의 공소시효는 피해 학생이 성년이 된 날로부터 기산점이 흘러야 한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이렇게 피해자였던 저는 피해자를 대변하여 글을 적었고 그 글을 토대로 영상을 촬영하였습니다. 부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의 취지를 알아주시고 널리 널리 공유를 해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에 대한 심각성과 경각심을 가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피해 학생의 현실에 공감하고 피해 학생이 성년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사회로부터 올바르게 교화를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걱정을 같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가해자의 교화보다 피해자의 교화에 더욱더 집중을 하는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피해자는 그 어떠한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상 나다움의 표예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피해자에겐 사람들의 관심만이 보호가 되는 현실입니다. 언젠가 여러분들의 이야기에도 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